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오늘의 하시오 말씀은 출애굽기 삼 장 십일 절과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시는 장면입니다. 드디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통을 들으시고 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모세를 세우셨습니다. 십 절의 말씀이죠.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아멘. 이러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모세는 잠시 주저하게 됩니다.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모세는 어떤 마음이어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일까요? 아마도 모세는 이렇게 자신을 생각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나는 실패한 사람이다. 사람을 죽이고 도망쳐 나온 자다. 나는 말도 잘하지 못한다. 그리고 이제는 나이도 너무 늙게 되었다. 모세의 마음속에는 이러한 생각들로 가득 차 있었을 것입니다. 그 순간 하나님이 다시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하나님은 모세의 조건을 따지지 않으십니다. 그의 능력도 그의 지난 과거도 문제 삼지 않으십니다. 모세의 질문은 내가 누구입니까? 였지만 하나님의 대답은 내가 너와 함께 있다 라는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작은 나를 바라봅니다. 작아서 아무것도 하지도 이루지도 못할 것 같이 느끼고 포기하려고 하죠. 그럴 때마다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이 약속은 단지 격려로만 끝나지 않았습니다. 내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아멘.
하나님은 이미 미래의 승리를 보장하십니다. 이미 출애굽을 성공으로 이끄시고 그 후에 하나님을 섬길 수 있도록 그들을 인도하시겠다는 말씀이죠. 그리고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다 라고 모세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모든 말씀 가운데 지금 모세가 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내가 하는 것이 아닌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그분이 이루실 역사를 믿고 나아가고자 하는 믿음의 결단이 필요한 것이죠. 오늘 하루를 시작하시면서 혹시 나 자신을 보며 주저하고 계신가요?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기에 내가 너무나도 부족하다고 느끼십니까? 만약 그렇다면 여러분 스스로에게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붙잡으시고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 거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아멘. 하나님, 나는 부족하고 약한 자입니다. 또 겁도 많고 두려워하는 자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는 약속을 붙잡습니다. 오늘도 나에게 주신 사명을 담대히 감당하게 하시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도 우리 함께 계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